축구단과 천안시 축구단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승준입니다. 오늘 경기 황병철 해설위원과 함께, 자, 먼저 홈팀 김해시청 축구단의 선발 명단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정진우 골키퍼, 강영훈, 김민규, 박성우, 유지훈, 우해찬, 주한성, 김창대, 김민준, 배천석, 서정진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자, 김해시청 축구단에서는 일단
그리고 정진우 골키퍼도 오늘 경기 첫 출전을 하게 됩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천안시 축구단입니다. 재종현 골키퍼, 한부성, 이용혁, 심동휘, 가만솔, 김종석, 정준하, 이민수, 조재철, 윤영호, 이해찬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최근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천안입니다. 이 천안은 기존에 본인들이 잘하는 라인업 그대로 들고 나왔거든요.
네.
하던 대로만 한다면 오늘 천안시 쉽지 않은 정말 무서운 팀일 겁니다. 오늘도.
그리고 최근 경기에서 김영관 부심, 하현섭 대기심입니다. 자, 양팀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김해시청, 오른쪽이 천안시 축구, 오른쪽 뚫어봅니다.
자, 이해찬이에요.
이해찬 스피드 달립니다.
이해찬!
이해찬 올려주고 헤더! 골! 선제골 기록합니다. 천안시 축구단! 자, 김종석 연속 득점 성공!
오늘도 김종석이 해줍니다.
네!
이해찬의 발끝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김종석 선수가 그대로 머리에 갖다 댔고요. 골문을 거의 찢어버리는 강한 헤더 슈팅이 나왔어요.
자, 김종석 두 경기 연속골에 성공합니다.
김종석 선수가 그날 득점포 가동하면 하나로는 만족 못하거든요.
네.
이 선수가 이른 시간에 득점을 기록한 이후에 지난 경기 같은 경우에는 5분에 한 골, 6분에 한 골 넣었던 선수입니다.
그렇죠.
엄청난 이 감각과 몰아치는 데 능하기 때문에 오늘 김종석 선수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김종석 이번 시즌 7호 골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 이해찬의 크로스가 워낙 좋았어요.
이해찬 선수가 돌파되는 과정까지가 좀 눈여겨볼 만했는데 앞서서 김해시청 선수들이 전방 압박을 강하게 걸면서 많은 숫자가 전방에 포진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천안시가 최근 분위기가 좋다는 것이 그 전방 압박을 너무 쉽게 풀어나왔고 많은 숫자가 전방에 투입되다 보니까 후방에서는 3대2 싸움이 펼쳐졌습니다.
네.
그러면 이해찬 같은 자원은 정말 개인기가 좋거든요. 스피드도 좋고요. 지금 완전히 수비수 제끼고 보고 올려줬어요.
자, 지금 정진우 골키퍼와 수비 사이로 올라오는 크로스였기 때문에 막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이거는 공격진이 100점짜리 크로스를 올렸고요.
네.
100점짜리 헤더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못 막죠.
이해찬 살짝 빼줬고요.
자, 이런 거예요.
조재철이 이해찬 박스 안쪽 접어놓고
조재철! 자, 있어요 아직.
왼발 슈팅까지.
자,
자, 굉장히 좋은 기회를 맞았었던 내 자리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효과입니다.
그렇죠. 붙여줬습니다.
자, 천안에서 보여준 축구는 사실 좀 아쉬웠거든요.
정진욱이 자, 지금도 수비 지역에서 뺏겼습니다.
자, 지금도
아크 정면에서 살짝 빼줬고 공간이 있어요. 오른발 슛! 잡아냈습니다. 정진욱.
지금 잘 방해했어요.
자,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자!
터치가 있었는데요. 슛! 옆그물.
이 양 팀의 공격 템포 정말 빠릅니다.
자, 오늘 루안이 없는 김해시청의 최종 완벽하게 열려 있습니다.
흘렸어요. 자, 또 가라솔!
공간 많은데요. 크로스 올려줬고 슛!
야!
뜹니다. 김종석.
김종
자, 수비가 걷어낸 공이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나이스!
막아냅니다. 세컨 볼.
자!
자, 부심의 기가 올라갔습니다.
네.
지금은 정진욱의 슈퍼 세이브.
지금 정진욱 선수의 기가 막 지금도 들어갔어요.
전진 패스 들어갔습니다. 좋은 패스예요.
1대1!
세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오늘 경기 멀티골 김종석.
김종석 선수 한 골로 만족 못하는데 아까도 계속 만족 못하는 모습 눈에 띄었는데 역시 오늘도 멀티골.
자, 이렇게 김종석 선수의 멀티골을 마지막으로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 3대 0이고요. 자, 지금 보시죠. 김종석 침투, 침착한 마무리.
아, 지금도 옆에 수비수와 경합이 붙었는데요. 전혀 밀리지 않고요. 밸런스 유지하면서 왼발로 골키퍼 보고 찔러 넣는 것까지 여유가 있어요.
전반전에 굉장히 빡빡한 일정 속에서도 어느 정도 이 분위기를 계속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이제 김해, 목포, 대전, 김포를 만나는 이 상위권 팀들을 계속해서 만나는 속된 말로 정말 미친 일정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이 경기를 기다리는 팬들 입장에서는 좋아서 미칠 것 같고요. 상대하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빡빡한 경기이기 때문에 미칠 노릇인데 지금 경기가 재밌고요. 이 K3 리그 발전이 정말 눈이 부십니다.
그렇습니다. 김해시청과 천안시 축구단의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양팀 진영 바꿨습니다. 왼쪽이 천안시 축구단, 오른쪽이 김해시청 축구단입니다. 자, 김해시청 강영훈이 수비의 중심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또
코너킥
헤더!
떨어진 공 다시 올려줬습니다. 굴절됐습니다. 부심의 기가 올라갔습니다.
네, 지금 오프사이드라는 판정이고요. 방금 프리킥을 처리했던,
네. 바로 원터치로 올려줬습니다. 반대편 흘렀는데요. 수비 헤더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자, 있어요. 됐어요.
됐어요! 정면! 자, 오늘 경기 가장 좋은 기회였는데요. 배천석의 슈팅 빗맞고 말았습니다. 자, 김해시청 빠르게 올라갑니다.
좋아요.
공격 숫자 많은데요.
공격 3.
자, 김해시청
자, 슛!
강력한 슈팅 보여줬습니다.
재종현 골키퍼의 선방이 나왔는데
자, 김민식의 슈팅이었거든요.
달라진 분위기입니다. 헤더!
왼발로 깎아줬습니다.
아, 빗맞았어요.
그대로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배천석의 헤더
아무래도 이 높이가 있는 자원들이 전방에 많은 좋은 패스예요.
올라가는데요. 뒷공간 패스 좋아요.
완전한 좋은 패스.
cutback 내줬고 왼발 슛!
자, 완전한 찬스 슈팅!
만회골 기록합니다. 김해시청 축구단. 자, 김창대 득점.
지금 김해시청 축구단이 분위기를 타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후방에서 한 방에 찔러주는 전진 패스가 좋았고요. 이후에 이 cutback이 굉장히 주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완벽하게 cutback으로 빼줬고 김창대가 침착하고 정확하게 골문을 노렸습니다. 그리고 골망을 갈랐습니다.
김창대의 슈팅이 워낙 정교했기 때문에 골키퍼가 덤비긴 했지만 지금은
자, 여기서 수비 지역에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박스 안쪽 들어갔습니다. 이해찬.
이해찬 개인기 부리고
짝 벗어났습니다. 이해찬의 슈팅.
이해찬 선수 지금 개인기 부리면서 far post
그렇죠. 유진이 코너킥 올려줬습니다.
자, 옆그물!
헤더! 자, 옆그물을 출렁했습니다. 배천석의 헤더.
아, 이 배천석 선수의 머리에 계속해서 맞히고 있는 김해입니다. 분명 전반기보다는 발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창대가 볼을 따냈고요. 김창대 밟아줬습니다. 크로스가 살짝 길었습니다.
자,
주한석 측면에서 살짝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자,
서정 크로스 반대!
없어요.
자, 그래도 공 살아있습니다. 김민준 크로스 올려줬고 백창대! 정준하 접어놓고 반대편 김종석
정준하, 김종석. 자, 김종석
박스 안쪽 슛! 자, 막아냈습니다. 자,
반대편 주한성도 있고요.
공격 숫자 많거든요.
김민준.
김민준 오른쪽 내줬습니다.
자,
자, 오른쪽 측면 올려줬고 일단 수비가 바깥쪽으로 걷어냈습니다.
cutback 되나요? 너무 좋은 찬스인데, 아, 조재철
떨어진 공. 자, 공간 펀치!
있어요. 이야, 김종석 선수로 보이거든요.
자, 김종석 오늘 경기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김종석 선수 결국은 오늘 경기 10분이 가장 중요하다 말씀드렸었는데 김해가 만회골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천안이 한 골 더 달아납니다.
네. 자, 지금 정진욱의 펀칭이 있었는데요. 이 펀칭 흐른 공이 김종석에게 흘렀고요. 자, 지금 보시죠.
사실은 이 조재철 선수의 슈팅이 워낙 강력했기 때문에 재차 동작을 가져가는 것 자체가 사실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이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이 칭찬할 수 부분 아닙니까? 히딩크 감독이.
본인이 선수 시절 때 직접 경험을 했기 때문에요.
자, 고석!
자, 고석의 슈팅 살짝 벗어났습니다.
와, 이 고석 선수 그나마 또 실리적인 선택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가만손의 크로스! 일단 수비가 바깥쪽으로 걷어냈습니다.
아, 이 양 팀의 경기가 제가 이번 시즌 또 있습니다.
중계 고석 살짝 빼줬고 다시 이어받은 고석!
조재철 완전
고석! 고석! 골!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고석의 다섯 번째 골.
김태형 감독의 용병술 오늘도 통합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조재철 선수가 키패스는 조재철 선수거든요. 조재철 선수가 빠르게 올라와서 키패스 원투 받아주고 고석의 왼발 마무리.
자, 저희가 앞서 이 김태형 감독의 용병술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와.
자, 지금 후반전 네.
그리고 오늘 김해를 상대로 5대1 대승을 거뒀다는 부분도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양 감독 간의 전략 대결도 굉장히 좀 치열했어요.
아, 후반전 막판에 또 고석을 투입하면서 추가골을 노렸던 김태형 감독이었고요. 그리고 고석이 다섯 번째 골을 터뜨리면서 사실상 오늘 경기를 마무리.